약간 이거 손맛이라는 게 약간 낚시랑 좀 비슷한가요?
낚시랑 똑같고
음,
탁구랑도 비슷해요.
탁구?
네, 그래서 그때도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이 인형 뽑기를 잘하면 탁구도 잘 치는 것 같아요.
음. 왜요?
왜냐하면 인형 뽑기의 가장 기본은 스냅이거든요. 스냅, 손목.
아, 스냅.
예, 이게 순간적으로 방향도 꺾어줘야 되고 또 기본적으로 인형 뽑기를 잘하는 데서 가장 많이 쓰이는 기술이 회오리치기, 토네이도가.
음.
그걸 치려면은 그 손목으로 엄청 이 기계가 흔들리고 <laughs> 이 조이스틱이 뽑는다는 생각으로 막 해야 쳐서 인형을 뽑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연출이 돼요. 특히 큰 인형 뽑을 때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탁구를 잘 치면 당연히 손목이나 팔 힘이 세니까 잘 하고, 네, 이게 또 든든한 하체가 또 이게 잘하려면 하체가 <laughs> 잘 돼요. 왜냐면 제가 탁구를 한 3년 쳤기 때문에.
아, 그래서 잘하신 거예요?
예, 그래서 그 한몫도 한 거예요. 하체가 튼튼한데 딱 받치고 이거를 쫙 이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약간 드라이브랑 좀 비슷하기도 하고 이렇게 타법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.
아, 그래요?
왜냐면 회오리를 이렇게 다른 분들 보면은 조이스틱 가지고 이렇게 <laughs> 그러면 인형이 꼼짝도 안 해요.
음.
큰 인형들은 긁어야 되거든요.
아, 세게 눌러야 되는구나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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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긁으려면 여기 힘이 엄청 들어가고 다리가 딱 받쳐지지 않으면 그냥 다들 막 이래 다들 이렇게. 근데 하체가 딱 탁구를 많이 치니까 딱 붙여 딱 하면은 막 기계 흔들리고 막 조이스틱 뽑힐랑 말랑 그런 인형을 치면은 뽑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게 <laughs> 조금 탁구랑도 낚시도 비슷하고 탁구랑도 비슷하고.
음. 아니,